좋은 아침입니다. 징암스님의 하루를 여는 법문입니다. 지금 여기 있는 이대로 완전한 행복입니다. 지금 여기에 복과 지혜 그리고 좋은 기분이 가득한데 우리들은 자신의 마음그릇의 크기만큼 받아서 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교 수행은 이 마음그릇을 어떻게 하면 키워갈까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부처님 가르침 가운데 무아의 지혜를 최고의 진리로 치는 이유도 무아야말로 그릇 자체를 깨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금강경 말씀, 약견 재상 비상 즉견 여래, 모든 상이라는 그릇을 다 깨고서 볼 때 곧 여래를 보게 된다. 나라고 하는 작은 그릇을 깨어버릴 때 지금 여기는 청정불국토고 지혜와 복이 가득한 곳입니다. 마음 그릇은 작은데 계속 큰 성취를 위한 기도를 드리면 어떻게 될까요? 큰 성취가 담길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해 작은 마음그릇을 깨어주는 일이 생깁니다. 즉, 자존심의 상처를 받게 됩니다. 혹은 일이 뜻대로 안 되는 경우를 겪습니다. 혹은 심신을 다치거나 작은 병이 생깁니다. 이때 이것이 운명의 테스트라는 것을 아시고 마음그릇을 넓혀 나가면 큰 기도 성취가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무아의 지혜를 밝히고 또한 기도 성취도 이루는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